난방 시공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음, 난방은 온수 온돌이에요. 음, 온수 온돌. 우리가 일반 집에서 현재 지금 살고 있는 그 방식으로 그대로 해놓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이곳에 온수 온돌 보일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이게 전기로 돌아가는 건데, 저희가 이제 간단하게 쓸 수 있도록 전기로 하는 거고, 이게 싫으시다 그러면 가스나 뭐 저 기름으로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게 또 다른 방법으로는 밑에다가 음, 탄소 필름이나 이런 걸로도 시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게 음, 전기세가 그닥 많이 먹지는 않아요. 이게 바닥 난방이 저희가 단열을 하부에도 단열을 해놨기 때문에 음, 단열이 밑으로나 위로 빠지는 게 열손실 최소화해놨기 때문에 아마 생각보다는 전기 요금이 좀 적게 나올 것 같습니다. 이거는 보통 어, 삼십 도부터 이렇게 있거든요. 겨울에 만약에 어, 외출을 오래 한다든가 그러면 이렇게 삼십 도 정도에 제일 하단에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 또 올리고 싶으면 다이얼을 조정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죠. 그리고 히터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물 수위는 항상 중간 정도에 맞춰주시면 되고요.